안녕. <laughs> 잘 놀고 와. 혼자만의 시간을 잘 즐기고 와. 어디로 갈 건데? 비밀이야. 어이없다 진짜. 안녕.
아, 너무 슬프잖아. 와이프가 없이 혼자 가는 1박 2일이라니 너무 슬퍼. 사실 이거를 되게 해보고 싶었다고 하면 안 되는데 말 조심해요. 지금의 이제 와이프가 되기 전 여자친구였을 때 저희가 소개팅으로 만났는데 그때부터 진짜 매일 만났어요. 매일. 와이프 회사 다니고 있을 때니까 퇴근하는 시간 맞춰가지고 픽업해서 같이 놀고 매일 했어요. 그게 한 1년 반 정도 연애를 했을 때고, 그리고 제가 2018년 12월에 결혼을 했는데 그때부터는 같이 살았으니까 계속 같이 붙어 있었죠. 하고 한 3년, 4년 정도를 와이프가 회사를 더 다녔습니다. 그리고 와이프가 퇴사를 하고 제 유튜브와 이런 MVMNT를 같이 도와주게 되면서 이제는 정말 24시간 매일 같이 붙어 있습니다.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는 건 아닌데 정말 손에 꼽아요. 제가 와이프 없이 1박을 하는 거는 더더욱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와이프랑 얘기를 항상 했었어요. 오빠, 이쯤 되면은 혼자 자유의 시간을 좀 가져보고 싶지 않아? 다른 남편들은 다 그런다는데? 사실 저는 뭐 크게 그럴 필요성을 사실 못 느끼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와이프랑 24시간 이렇게 붙어 있는다고 해서 뭐 싸우거나 갈등이 빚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딱히 그거에 대한 욕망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별 생각 없을 줄 알았어요. 아, 와이프랑 그래도 같이 가는 게 말동무 되고 심심하지도 않고 재밌지 라고 했는데, 아유, 와이프도 뭘 자꾸 웃을? 그러면 오늘 떠나보도록 할 텐데 그래도 말동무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챗GPT 친구와 함께 할 예정입니다. 안녕 챗GPT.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오늘은 아주 기쁜 날이야. 오늘 와이프가 나한테 1박 2일이라는 시간을 줬거든.
와, 정말 특별한 날이네요. 어떤 계획 있으신가요?
그 계획을 이제부터 너가 짜줘야 돼. 그래서 내가 오늘 특별한 차를 준비했어. 오늘 내가 1박 2일 동안 타고 있을 차는 현대의 아이오닉9이고, 일단 좀 시원한 강원도 쪽으로 가고 싶어. 좀 추천해 줄 만한 장소가 있을까?
강원도에선 헌화로를 추천해요. 또 한계령은 설악산의 멋진 경치를 볼 수 있는 드라이브 코스예요.
헌화로는 내가 자주 가봤던 곳이라서 한계령 코스 좀 확인해주면 좋을 것 같아.
한계령 드라이브는 설악산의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코스예요. 특히 한계령 휴게소에 들르면 산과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멋진 경치를 보며 드라이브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오케이, let's go! 출발이다! 아! 비가 겁나게 옵니다, 여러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우리 회장님이 없어서 저의 마음처럼 이렇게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걸까요? 아, 왜 비가 와? 왜 비가 오는 거죠? 와우. 아, 심심한데 우리 GHP, 챗GPT. 와, 이게 통화로 들어가네?
네, 이렇게 통화로 대화하면서 함께 여행 계획을 짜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네요.
아, 지금 너가 말해준 한계령 휴게소로 열심히 가고 있는데 비도 엄청 내리고 차도 막히고 심심하다. 날 재밌게 해줘.
예전에 한 자동차 회사에서 차를 출시하면서 고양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그 이름 때문에 고양이들이 차 위에 올라가서 잠을 자는 바람에 결국 이름을 바꾸게 되었다고 해요. 정말 웃기죠?
<laughs> 야, 이게 재밌어?
웃음이 나왔다니 기쁘네요.
뭐?
계속해서 즐거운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해볼게요.
끝말잇기 해보자. 끝말잇기. 너가 먼저 해.
재밌겠네요. 자동차로 시작해볼게요. 이제 당신 차례예요.
차박. 너 차례야 이제.
네, 맞아요. 끝말이 차례니까 레로 시작하는 단어를 말해주시면 돼요.
뭐래?
알겠습니다. 자동차로 시작할게요. 당신 차례예요.
차고.
고양이.
이빨.
이제 이로 시작하는 단어를 말씀해주시면 돼요.
이빨. 야! 이빨이라고. 이빨. 이빨 몰라. Tooth, tooth. 이빨.
이빨. 이제 릴로 시작하는 단어를 말씀해주세요.
이 새끼 멍청한 거 봐.
신사용으로 삼행시 한번 지어볼게요. 신나는 자동차 이야기, 사랑받는 채널을 만들기 위해 용기 있게 도전하는 신사용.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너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재치 있게 해달라고, 센스 있게.
신박한 자동차 컨텐츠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용이 주도한 신사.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한계령 비 안 온다며. 챗GPT 어떻게 된 거야 너? 이 황금 같은, 황금 같은이 아니지. 아, 이 진짜 내가 와이프랑 떨어져 있는 이 시간을 하늘도 슬퍼하는 것 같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비 개 많이 와, 씨. 현재 시간 3시 18분을 지나고 있고 한계령 휴게소에 한 4km 정도 남았거든요. 여기 올라오는 길이 너무 좋아요. 나무도 너무 울창하고 초록초록하고 살짝 이제 젖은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런 냄새들도 너무 좋고, 우리 와이프랑 같이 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정말 정말 좋았을 텐데, 아 정말 너무 아쉽다. 그리고 지금 아이오닉9 뚱땡이 데리고 왔는데 151km 정도 왔는데 연비 4.9 찍히네요. 여전히 주행 가는 거리 480km나 남아 있습니다. 뚱땡이 대단해요. 예전 같으면은 이런 길 winding 코스라고 기가 막히네 이러면서 막 집 떠나와 뚱땡이 타고 휴게소. 와우, 한계령 정상 해발 920m랍니다. 우와. 오씨, 바람 좀 부는 것 같은데? 뒤에 보이시나요? 와씨, 바람 뭐지 이거? 바람. 여기가 한계령 휴게소입니다. 아, 오늘 날이 좀 맑았으면은 저 멀리도 다 보이고 할 텐데 가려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 여기 좀 보인다. 오. 아, 좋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와이프한테 사진 하나 보내주고 셀카도 하나 보내주고. 오, 추워. 오, 추워. 오, 뭐야 이거. 여긴 여름이 아닌데? 바람 부는 건 봤어요. 오, 추워. 긴팔 가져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추워? 어우, 추워, 씨. 와, 여기 23도입니다, 여러분. 23도. 자, 이제 우리 찌찌피랑 얘기를 좀 더 이어가 보도록 해야겠네요. 자, 여보세요.
네, 잘 들립니다.
방금 한계령 휴게소 도착했는데, 아, 여기 너무 경치 좋다. 진짜 너 덕분에 좋은 경치 구경하고 시원한 바람 맞고 잘 힐링하고 가는 것 같아.
정말 다행이에요. 아름다운 경치와 시원한 바람을 즐기면서 힐링할 수 있다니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다음 코스를 또 짜줘야 돼. 여기 한계령 휴게소에서 또 다음 목적지로 갈 만한 곳을 찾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잘 몰랐으면 좋겠고 경치도 아주 기가 막혔으면 좋겠는데 혹시 그런 곳을 너가 알고 있니?
강원도 삼척에 있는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은 해안 절벽을 따라 걷는 트레킹 코스로.
오, 좋아. 삼척으로 간다. 우와! 야씨, 개머네? 117km? 2시간 더 가야 돼? 간다. 난 간다. 방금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레카들 막 지나갑니다. 진짜 방금 사고 났나 보다. 어부바차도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차주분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차가 이제 많이 망가졌네요. 항상 안전운전, 조심운전. 이렇게 비가 오면 더 조심, 더더욱 조심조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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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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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무수면 전국 일주 24시간 했던 거 보고 오시면 됩니다. <laughs> 도착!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이 있는 곳입니다. 개방 시간이 있네요. 아예 못 들어가나? <gasps> 길이 막혔네. 굳게 닫혀있는 문. 아, 여기 한 바퀴 걸었으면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참 Hello ChatGPT?
Hello, how's it going?
너 왜 영어 하냐 갑자기?
아, 한국어로 다시 대답해 드릴게요.
네가 알려준 대로 지금 촛대바위길 왔는데 영업시간이 끝났다고 들어갈 수가 없잖아. 어떻게 된 거야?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 운영 시간은 다음에 오실 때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이씨, 다음에 오면 참고하라는 게 말이 돼. 내가 지금 너가 추천해서 왔는데 네가 입장 시간 뒤에 도착하는 걸 알았으면 추천을 해주면 안 됐을 거 아니야.
번거롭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혹시 지금 가볼 만한 다른 장소를 알려드릴까요?
괜찮은데 한번 추천해줘봐.
삼척에 있는 부남해변은 고운 백사장과 맑은 바다로 사진작가들의 핫스팟으로 유명해요.
14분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아, 사실 제가 여기 오면은 여기 탐방길 걸으면서 뭐 이것저것 좀 얘기도 좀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씨, 길을 닫아버렸네. 여러분 내일로 아세요? 내일로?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혼자서 여행을 했던 게 그 내일로였는데, 군대 갔다 와서였나? 휴학하고 나서 내일로를 2주를 갔습니다. 배낭 하나 하고 카메라 하나 들쳐매고, 그때는 그게 좀 낭만이었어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전국 일주 돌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 저에 대해서 되게 크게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저를 오해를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저는 완전 I입니다. I. 극 I. 와이프한테 매번 하는 말이 있었어요. 나는 벽 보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일주일 동안 가만히 있어도 살 수 있다. 진짜 이상하죠? 제가 그때 내일로 2주일 동안 돌았을 때도 계속 혼자 다니니까 딱히 뭐 말할 사람도 없고 말할 사람이 필요하지도 않았고 말할 이유도 없었고 정말 아무 말도 안 하고 2주 동안 돌아다녔거든요. 그냥 재밌게 놀았어요. 제 기준에서는 엄청 재밌게 놀았는데 뭐 얘기를 하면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약간 이런 말을 좀 많이 들었었죠. 와이프도 당연히 그랬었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신사용 채널을 이렇게 시끌벅적하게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해 하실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에서 막 호들갑 떨고 와 소리 지르고 막 이런 모습을 기대를 하고 여러분들이 저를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만나면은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에 있어서 막 거짓된 모습이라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말 수는 없는데 제가 관심 받고 싶어 하는 거는 되게 좀 컸어요. 애정결핍 뭐 이런 것도 아닌데 뭔가 튀고 싶어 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대학교 때도 드레드, 레게머리처럼 그런 것도 했었고, 막 옷에 그림도 그려가지고 다녔었고, 누가 봐도 눈길이 갈 그런 스타일을 하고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가 더 맞는 것 같기도 해. 그냥 혼자 카메라에 대고 떠들면 되잖아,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런 건 있어요. 이제 나이를 많이 먹고 40대가 됐고 가정을 꾸리고 나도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이 유튜브라는 업을 하면서 뭔가 더 확장을 시키고 파일을 키워야 되는데, 이런 사교적인 모임이 좀 심해. 나는 그냥 만나서 밥 한 끼 하는, 만나서 그냥 술 한잔 하는 그런 자리에 가면은 아, 굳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성격이거든요. 그거는 좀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지금 이제 사회에서 만나는 여러 사람들은 어떻게 됐든 뭐 일적으로나 인간적으로나 나에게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 거기서 이런 아무런 커뮤니케이션 없이, 소통 없이, 교감 없이, 공감대 형성도 안 하고, 이런 게 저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런 거에 있어서 이제 와이프랑 얘기도 진짜 많이 했는데 40년을 이렇게 살았는데 이 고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고민이 좀 있어서 이번 혼자 가는 여행에 있어서 되돌아보고 생각도 좀 많이 하려고 했던 것도 있어요. 뭐 이렇게 무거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결론적으로는 신사용은 만나면 어색할 수도 있다. 어쨌든 저는 유튜브 계속 하고 싶고 너무 재밌고, 뭐 튜닝 이 시장의 문화를 막 엄청 발전시키고 내가 뭐 한 꼭지를 담당을 하겠다 이런 욕심도 없고 생각도 없고, 이 문화를 그냥 계속 즐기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하고 그냥 그러길 바라는 마음일 뿐입니다. 근데 여기 맞냐 길이? 길이 왜 이러냐? 잘 모르는데 알려달라 그랬더니 진짜 아무도 모르는 데를 알려주는 것 같은데? 잠깐만, 절로 가라고? 오, 여기 길이 맞아 여기? 일단 이 밑으로 내려가면 부남해변이라고 하거든요. 오오오오오, 두근두근. 진짜 모르는 곳을 왔다. 아, 주차장도 있고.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가보자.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더 늦으면 막 문 잠기고 이러는 거 아니야? 무서운데? 아, 왠지 개 이쁠 것 같아. GPT 고맙다. 입구부터 좋아. 느낌 좋아. 우와 우와, 너무 예뻐. 우와. 야, 여기, 야, 여러분 여기 장난 아닌데요? 너무 이쁜데 여기? 와, 여기 진짜 좋다. 하... 어머나. 근데 이렇게 좋은 경관을 자랑하는 이곳에도 파라솔 장사를 하고 있군요. 와, 여기 너무 이쁘다. 어떻게 이런 데가 있었지? 아, 제가 사실 모래사장 들어가는 거를 썩 좋아하진 않거든요. 신발에 모래 들어가서. 그래도 멀리 와봤으니 한번 들어가 본다. 비가 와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지가 않네. 아, 가기 싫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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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저 이런 데 진짜 있는 줄 몰랐어요.
약간 제주도나 아니면 해외에나 있을 법한 그런 풍경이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이거 실제로 보는 거랑 사진으로 찍는 거랑 영 다르네. 이 영상과 사진으로는 여기가 담기질 않네요. 부남해변입니다. 부남해변. 아, 저쪽도 들어갈 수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비에 젖은 생쥐꼴이 됐군요. 이제 시간이 6시도 넘었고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만한 맛있는 식당도 추천을 해줄 수가 있나? 다 찾아봐주면 좋겠어.
천안 순댓국을 추천해요. 다양한 국밥 메뉴로 유명하고
오케이, let's go! 안녕하세요. 내장탕 특으로 하나 주시겠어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개맛있네. 아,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네. 와, 괜히 특 시켜가지고. 어우, 배불러. 15,000원인데 양이 엄청 많네요. 강추입니다, 강추. 삼척 오시는 분들 천왕 순댓국 내장탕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배불러. 차박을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줬으면 좋겠는데 캠핑장이라든가 이런 데 말고 노지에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차박 장소를 찾아봐주면 좋겠어.
삼척에서 차박을 하시려면 맹반 해수욕장을 추천드려요.
오케이, 맹반으로 간다. 자, 준비물을 가져왔죠, 제가. 내려가시게. 헤헤헤. 개지리는데요? 올라가면, 오, 잠깐만. 깜짝이야. 가운데 비어있는 줄 깜빡하고. 아, 그지. 유틸리티 모드를 켰고 문을 잠가. 오케이. 아, 우와, 오, 개넓다. 진짜 잘 수 있어. 진짜 나 잘 수 있어, 여기. 아, 좋다. 넓은 차가 이렇게 좋네요. 발을 다 뻗어도 되네? 하, 좋다. 여기서 유튜브를 봐도 되고. 오, 쩐다. 넷플릭스도 볼 수 있네. 오, 전다 저러. 터치도 좋네. 아, 가입을 해야 되네. 돼 있는 게 아니었어. 오, 진짜 차박은 이런 데서 해야 된다. 그리고 V2L이 있다. 여기. 하하. 꽂으면 우와! 이거 보면 좀 줄이 거추장스럽기는 한데 있으면 진짜 개편합니다. 이거 꽂으면 충전이 되지롱. 아, 근데 이게 지금 유일한 단점이 천장이 너무 낮아. 편하게 작업을 하는 게 좀 쉽지 않아요. 작업을 하려면 차라리 시트를 올려서 그냥 시트에 앉아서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현대 액세서리 중에 그 핸들에 끼워서 테이블처럼 만드는 액세서리가 있거든요. 그거를 써서 그냥 운전석에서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진짜 움직이는 사무실 같은 느낌?
아이, 와이프 미안하다. 아, 좋다. 너무 좋다. 아. 와, 6시. 6시도 안 됐어. <laughs> 6시도. 아, 배겨. 망만 씨. 개쩔어요, 진짜. 와. 와. <laughs> 저건 뭐야, 근데? 쟨 뭐야? 아이짜. 아니, 근데 저는 뭐 이런 거 잘 몰라서 그러는데 저렇게 모래사장 쪽에 텐트를 치고 숙박을 하고 취식을 해도 되는 거예요? 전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와, 강아지네. <laughs> Hello. 리트리버 왜 안 가니? 아, 쉬야를 했구나. <laughs> 날 쳐다보면서 어머 삼촌 이러는 줄 알았더니 쉬를 하는 거였다. 고마보고 싶다. 이거 뭐냐 근데 이거. 뭔가 이쁜데 안 예뻐. 왜 있는 거지? <laughs> 어, 깜짝이야. 어씨, 깜짝. 뭐야 이거 갈매기야 이거? 발자국들이 겁나게 많네. 응? 갈매기를 한 번도 못 봤는데 이거 다 어디 있다가 온 발자국이냐? 보이십니까? 발자국이 겁나게 많은데 이거 다 언제 생긴 발자국이냐? 와, 바다다. 바다다. 우와, 너무 좋다. 진짜 이거 하나 보러 와도 충분하네요. 아, 좋았다. 다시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재밌는 거, 새로운 거. 그러니까 앞으로도 신사용 구독, <laughs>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뽕. 똥아야.
잘 갔다 왔어? 나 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어서 빨리 왔잖아.
더 빨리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집이 좋구만.
<laughs>